한국형 SF 코믹 무협 액션 만화 스페이스차이나드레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스페이스차이나드레스는 전 우주무술의 근원지라 할 수 있는 행성소림의 곤륜산에서 펼쳐지는 이야기인데요. 주인공은 곤륜사 입구 초라한 만두집에 홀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소녀 메이입니다. 어느 날 만두를 먹으러 온 대사형 량이 지갑을 두고 오는 탓에 다툼이 벌어지게 되는데요. 방심하는 사이 모든 소림 제자들 앞에서 메이에게 코를 맞아 코피를 흘리게 된 량은 창피를 막기 위해 메이를 제자로 받아들이려 하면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. 화려한 액션과 자잘한 웃음거리가 있는 스페이스차이나드레스는 취향을 타지 않고 가볍게 재미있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T스토어에서 스페이스차이나드레스를 검색해보세요.